새로운 사건이 도착해 이를 브리핑하는 FBI의 반장. 이는 재벌가 자제들 연쇄 납치 사건에 관한 것. 다음 피해자들로 예상가는 이들이 나오자 FBI는 현장을 덮치기로 계획합니다. 성격 더러운 재벌가 딸들을 엄호해야 하는 일이기에. 모든 요원들은 이를 기피했는데요. 케빈과 마커스 두 콤비만이 이를 받아들입니다. What? We 이들은 최근 사고만 쳐서 반장에게 점수를 좀 따야 했기 때문이었죠. 그날 오후, 드디어 도착한 윌슨 자매. 역시나 예상대로 싸가지가 제로였는데, 심지어 애완견마저 성격이 더러웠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출발한 이들, 문제는 방심한 사이 창문 밖으로 빠져나가 버린 강아지. 이 때문에 차량은 도로를 벗어나게 되는데요. 윌슨 자에는 난리 부르스를 떨죠. 결국 파티에 참석하길 거부하는 이들 윌슨 자매가 파티에 안 간다는 것은 본인들이 잘린다는 얘기였기에 케빈은 거짓말을 하는데요. 됐다. 그리고는 기발한 아이디어를 떠올립니다. 이제 변신을 시작하는 이들. 그리고 잠시 후 케빈과 마커스는 새로운 모습으로 호텔에 나타납니다. 그리고 옆에서 본 그대로 윌슨 자매처럼 행동하기 시작하죠. 문제는 윌슨 자매의 지인을 만나버린 것, 그리고 이어지는 위기, 잠시만요, 이두 분과는 다른데요. 칼리진. 하지만 다행히도 다들 안면인식 장애가 있는 듯합니다. 앞면인식 장애는 카멜 디에스에서 J.Z로 바뀌었어요. 그럼 해드로 가봅시다. 친구들에게 끌려 파티장이 입장한 케빈과 마커스. 하지만 도착하자마자 이들은 윌슨 자매의 천적, 밴더 길드 자매와 맞닥뜨리는데요. 헤더 밴더 길드와 메긴 밴더 길드입니다. your sworn enemies since we were like i don't know totally hate it's the beverly hope Billy's. we just saw your new video yeah they had a screening over at saks fifth avenue in the security office <laughs> your mother shops at saks what my god you want to talk about

그리고 이 경매에 큰 관심을 표하고 있는 이가 있었는데요. 바로 유명 농구 선수 라트레리였습니다. 문제는 그의 이 상형이 마커스였단 점이었죠. Pardon me. You know w h a 물론 마커스는 yeah. 철벽으로 응수합니다. 그날 오후 <laughs> 밤에 있을 경매 행사에 참여하기 위해 다 같이 쇼핑을 온 친구들. Whore, 하지만 당연히도 여자 옷이 맞을 리 없었던 마커스는 개고생을 하는데요. 이때 심지어 와이프에게 전화가 걸려옵니다. Hi baby. 그리고 Who is that? 큰 오해를 불러일으키죠. 한편 그 사이 캐비는 리사의 옷을 봐주고 있었는데. 여 기도, 문 제가 있긴 마찬가지 였 습니다. 결국 각자 드레스 한벌씩을산후 저녁 경매 행 사에 참 석한 이 들. 첫 번째 경매 대상은 벤더 길드의 집안의 둘째 헤더였는데요. 이어지는 후보는 마커스였습니다. 그리고 그에겐 열혈팬라트렐이 있었죠. 1 0 0 0 1 0 0 0 2 0 0 0 0 5 0 0 0 0 다음 날 저녁. 결국 라트레과 데이트에 나선 마커스. 여기서 그는 최대한 진상을 떨어보지만 이갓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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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트렐은 포기하지 않고 매력 어필을 시도합니다. 한편, 저녁 식사 후 마커스를 만나기로 한 클럽에서 먼저 대기하고 있는 친구들. 그리고 그 사이 도착한 마커스와 라트레. 이렇게 라트레는 불순한 지까지 서슴치 않는데 마커스는 눈치 백단이었죠. 그리고 그 결과는 게다가 그 파장은 다음 날 아침까지 이어지는데, 하지만 마커스와 케빈에게 역시 심각한 문제가 들이닥칩니다. 바로 마커스의 부인이 수상함을 느끼고 찾아온 것이었는데요. 게다가. 진짜 윌슨 자매까지 뭔가 이상함을 눈치채는데 We were in the this 과연 케빈과 마커스는 이번 미션을 완수할 수 있을까요? Hey baby. 니 <laughs> <laughs> Sorry um, um, 오늘 소개해 드린 영화 화이트 칙스는 코미디언 형제로 유명한 숀 그리고 말론 웨이언스의 대표 코미디 영화 중 하나입니다. 화이트 칙스의 가장 큰 장점이라면 진짜 말 그대로 처음부터 끝까지 개그를 멈추지 않는다는 점인데요. 일단 시작부터 너무나 티나는 분장을 아무도 알아보지 못한다는 점에서 한번 터지고 시작하며 <laughs> 이후 내내 선입견을 기반으로 한 개그를 끊임없이 시전한답니다. 여기서 재밌는 점은 개그에 활용한 이 선입견 및 고정관념을 그대로 투영하여 영화를 풀어나간다는 점인데요. 멍청하고 외적인 것만을 밝히는 금발 백인. So like... 어울리던 말건 무조건 괜찮다고 말하는 옷가게 직원과 친구들. 여자라면 일단 캣콜링부터 하고 보는 남자들. 등등 일상에 만연한 편견적인 요소들을 오히려 과장해서 보여준답니다. 이는 오히려 이런 현실을 숨기지 않고 확대해 풍자한 것으로 블랙 코미디의 진수를 시전한 것이죠. <웃음> <웃음> 정리해보자면, 화이트 칙스는 직설적이고 화끈한 블랙코미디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리는 영화랍니다. 자, 그럼 백인으로 분장해 사건을 해결하려 하는 케빈과 마커스의 운명을 영화 화이트 칙스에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